계곡과 가까이 있는 캠핑장은 많지만 이렇게 계곡과 바로 붙어있는 캠핑장은 흔하지 않은데요. 무더운 여름철에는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소선암 오토 캠핑장입니다. 너무 맑고 깨끗한 데다가 수량도 풍부해서 아이들과 어른 모두에게 적합한 계곡입니다. 폭염에 지친 요즘 계곡물에 몸을 적시고 캠핑 의자에 앉아서 맥주 한잔 마시고 싶네요. 이곳은 단양 구경시장 앞에 있는 하상주차장입니다. 단양에 오면 항상 들리는 구경시장입니다. 구경시장에 오면 사고 싶은 먹거리가 너무 많아서 이것저것 구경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오늘도 마늘빵을 지나칠 수가 없어서 간단하게 두 박스만 샀습니다. 고기랑 잘 어울리는 송화버섯도 한 봉지 사고 늘 대기줄이 길었던 마늘만두도 이날은 사람이 없어서 얼른 세 종류를 샀네요. 이 식당은 백종원의 3대 천왕에 나왔다고 하는데 단체 손님이 많은 걸 보니 유명한 집인가 봅니다. 이 집의 시그니처인 마늘 순댓국을 먹었는데 그냥 무난한 맛이었네요. 식사를 마치고 미리 예약해놓은 캠핑장으로 출발했습니다.
네. 지금 내려야 돼요?
입구에서 예약 확인을 받아야 입실할 수 있었습니다.
왼쪽, 왼쪽, 씨, 왼쪽.
예약해놓은 C구역 5번 사이트에 도착했네요. 성수기에는 아무래도 차박하기에 눈치가 보이는 곳이 많고 여름에는 전기도 많이 쓰기 때문에 2, 3주에 한 번씩은 캠핑장을 이용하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막내 녀석에게 새 드론을 사주었을 때라서 드론 연습에 신이 났네요.
촬영하고 있어?
소선암 오토 캠핑장과 바로 붙어있는 시원한 계곡입니다. 잠깐 사이에 두 모자는 벌써 계곡물에 들어가 있네요. 물소리가 어찌나 맑고 시원한지 저도 그대로 발을 담궜습니다. 깜짝 놀랄 정도로 차가웠는데 있다 보니 별로 춥지도 않네요.
마음은 알아서 시작을 할 거야.
뭐 하고 싶은 게 다 만약 반칙이라던가. 근데 난 반칙 같은 거 하면 좀 너무 화나.
역시 여름에는 계곡물에 몸을 담그고 있는 게 최고입니다.
너 몇 살이야? 형아 몇 살이야?
물놀이를 하고 나니 출출해져서 구경시장에서 사온 주전부리를 꺼냈습니다.
엄마 빵 가지러 가?
어. 하나 초코야?
아니, 흑마늘 크림.
이 마늘빵은 여러가지 맛이 있는데 제 입에는 오리지널이 제일 맛있습니다.
별 관심이 없더라고.
We flow together like an ocean.
아니, 너무 마늘 맛이 좀 많이 나긴 해.
Every low and every high.
계곡물에 젖은 옷 그대로 캠핑장을 돌아다녔더니 아주 시원하고 좋네요.
짐을 다 저 위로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산 1, 2, 3, 4인데 뷰도 좋고 감성 캠핑하기 좋은 사이트입니다. 하지만 짐을 모두 계단 위로 옮겨야 하네요.
Even when we are apart,
단양군에서 관리하는 캠핑장답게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여기 좋네. 와, 여기서 노는구나.
어?
둘러보다 보니 물놀이하기 좋은 다른 장소도 보이네요.
텐트인데?
여기는 사이트 크기도 넉넉하고 주차장과 화장실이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I've never known a brighter sunset, but every day I see it rise.
와, 그렇죠.
I never thought it could be better
아래는 계단은 없어졌는지 모르겠네.
until I saw it in your eyes. Even when we
여기는 캠핑장 입구로 들어오는 다리인데 캠핑장으로 들어오는 길 왼쪽에는 공영주차장이 크게 있습니다.
the world at
여긴 뭐 하는 곳이야?
대형주차장이라고 써있어. 아,
계곡을 찾는 사람들을 위한 공영주차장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다시 온다면 여기에 주차를 하고 계곡에서 물놀이하는 것도 좋겠네요. 젖은 옷 그대로 저녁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아들들이 나오지 않아서 혼자 버섯만 구워 먹고 있네요. 아들들이 나와야 와이프가 고기를 줍니다. 매주마다 캠핑을 나가다 보니 실속 있게 돼지를 먹는 날이 많은데 이날은 큰맘 먹고 소를 먹었습니다.
빨리빨리 자기 거 가져.
캠핑카 안에서는 이 연기를 감당할 수가 없는데 캠핑장이라서 정말 맘 편히 구워 먹었네요. 역시 술은 아들이 따라줘야 제맛입니다.
진짜 그냥 식을 게 없다.
응.
캠핑장으로 오면 이런 여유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가족들과 물놀이 후에 먹는 음식은 맛이 없을 수가 없네요.
적당하다. 얘네
어, 형아 주려고 가져오던 거야. 네.
거의 반 생라면이다.
아니, 안 먹어. 아, 과자다, 과자.
그날의 한가롭고 행복했던 여름밤을 추억하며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두 개 지금 다.
뭐야?